창조과학 반론 성경 해석에 대해 32번째 강의입니다. 흙덩이로 서로 붙게 하는 것이 대기의 비율이라고? 욥기 38장 38절입니다. 티끌로 진흙을 이루며 흙덩이로 서로 붙게 하겠느냐? 이 본문 구절은 이재만선교사가 욥기와 창조과학 강의에서 인용한 구절입니다. 성경 해석은 이렇습니다. 붙게 하는 성질을 하지 않았으면 존재할 수 없다. 대기의 비율은 기가 막힙니다. 그분의 <laughs> 디자인입니다. 하나님께서 궤도와 법칙을 지으셨습니다. 피조물을 계속 설명하니까 욥이 눈으로 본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봐야 합니다. 언제나 내 곁에 있는 거예요. 그분을 구원자라 고백하시면 내 안에 들어오십니다. 욥은 창조주가 구원자임을 알았습니다. 욥기 19장 앞절 25절에서 27절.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후일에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이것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욥은 오실 분을 알았습니다. 대단합니다. 구원자가 오실 것을 확신했다. 욥이 죽어서 하늘나라 가서 예수님을 보시고 가서 사과했겠죠. 내 마음에 예수님 떠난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라고 주장합니다. 그 욥기 더 앞으로 나온 38장의 3절 4절 앞부분을 또 가보겠습니다. 왜 본문 구절이 나왔느냐를 추적하는 겁니다. 너는 대장부처럼 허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내가 땅에 기초를 놓을 때에 네가 어디 있었느냐? 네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12장 7절 9절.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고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근데 너는 왜 모르냐 이 말이죠. 욥기 42장 뒷부분 5절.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었더니 이제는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알겠다 그죠? 욥기 앞으로 다시 가면 19장 25절에서 27절 구속자에 대한 얘기입니다. 내가 알기에는 나의 구속자가 살아계시니 후일에 그가 땅 위에 서실 것이라. <clears throat> 나의 이 가죽 이것이 썩은 후에 내가 육체 밖에서 하나님을 보리라. 내가 친히 그를 보리니 내 눈으로 그를 보기를 외인처럼 하지 아니할 것이다. 내 마음이 조급하구나. 구원자가 여호와 하나님 구원해 주실 것을 확신한데 지금 마음이 굉장히 조급하다 이 말이죠. <clears throat> 반론을 제기합니다. 여호와께서 흙덩이로 붙게 하겠느냐고 하시니까 아까 티끌로 진흙을 이루며 흙덩이로 서로 붙게 하겠느냐, 그렇게 38절, 38장 33절 있으니까 갑자기 물체의 성질로 갑니다. 이 지금 물체의 성질이 이게 아니잖아요. 대기의 비율과 궤도와 법칙과 그분의 디자인으로 갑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이 말씀은 여호와께서 자연섭리에 대해 욥의 무지함을 지적하는 것입니다. 네가 자연의 섭리, 내가 창조한 이 모든 것을 네가 알기나 하니? 이 말입니다. 그런데 뭐 대기의 성질, 궤도, 법칙, 그분의 디자인입니까 지금? 네가 무시하다 이 말이죠. 그러나 욥은 여호와께서 전능자이시며 구속자이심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탄원을 하는 거죠. 어떻게 성경 본문을 이렇게 갈 수 있습니까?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 내가 정말 궁금합니다. 창조과학은 성경 말씀을 자신이 보고 싶은 대로 보는 변함없는 목적론적 성경 해석임을 보여줍니다. 본문과 전혀 관계없다 이거죠. 그래서 본문 말씀인 욥기 38장 37절, 38절을 성경 원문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래 나왔습니다. 베 제케트 아파르라무짝 우 레감빈입니다. 레감빈. 원래 이게 레게브인데 복수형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예트바쿠 이렇게 됐거든요. 다바크 동사. 이건 해석하면 이렇습니다. 이거 전치사입니다. 뭐 뭐 안에서 이런 뜻입니다. 이거는 원래 야짜크 동사입니다. 이게 야짜크 동사. 야짜크 동사에 야샤브, 예셰브, 셰브, 세베트 이게 칼 부정사입니다.
근데 이게 붙여서 연계형을 만들었어요. 연계됐어요. 그럼 이렇게 되면 아파르 티끌이거든요. 티끌의 이 야짜크 동사는요, <clears throat> 붙다, 붙다, 어디 어디 붙다, 붙다, 부어 넣는 겁니다. 부어. 칼 붙는 것, 티끌을, 일단 이게 목적이 티끌이 붙는 것이니까 티끌이 붙는 거예요. 원래 하면 티끌이 붙는 건데 티끌을 붙는 것 안에서 티끌을 부을 때 이런 뜻입니다. 붙다니까 원래 이게 붙는 것입니다. 부정사니까. 부정사. 연계형이 돼. 명사로 보고 뒤하고 원래 티끌이 붙는 것 안에서인데 이제 우리는 우리말로 하면 티끌을 붙는 것 안에서 티끌 먼지 있잖아요. 더스트. 티끌. 그 창세기 2장에 가면 사람을 만든 흙으로 만드사로 돼 있죠. 번역이 흙 아닙니다. 아담마가 아닙니다. 그때는 아닙니다. 티끌로 만드십니다. 아파르, 아파르. 이게 보잘것없는 존재로 만들었다. 이게 흙 중에서 티끌에 가깝다. 이게 먼지에 가깝다. 그래서 이거 우리말식으로 하면 티끌이 붙는 것 안에서는데 붙는 거, 티끌을 이렇게 붙는 거죠. 부어 넣는 거, 붙다, 부어 넣는 거. 우리말로 하면 이제 티끌을 붙는 것 안에서 티끌을 부을 때 어떤 틀 안에 붙겠죠. 여기 보면 이제 나오죠. 짜묵금. 이게 정관사가 있죠. 이게 이 짜묵금은 주조, 무짜크, 짜묵금 <laughs> 주조 주물입니다. 주물 안에 그 주물 안에 주물 애게입니다. 레가 있잖아요. 이게 보면 애게. 그 정관사가 있습니다. 그 주물 틀 안에 틀에게 티끌을 붓는 것 안에서 주물 틀에 티끌 먼지를 부어 넣는 거, 부어 넣을 때 이런 뜻입니다. 원래 말하면 우리말 번역은요, 이거를 티끌로 진흙을 이루면 이렇게 완전 의역을 내는데 먼지를 그 주물 안에다가 주물에게 부어 넣을 때, 붓는 거 아니고 넣을 때 어떻게 되냐 이 말이죠. 그리고 그러면 어떻게 되냐 이죠. 그리고 이게 레게브거든요. 레게브. 이게 뭐냐, 흙덩어리입니다. 흙덩어리. 이게 복수거든요. 흙덩어리들. 흙덩어리. 그 먼지, 티끌을 주물 안에다가 딱 부으면 그 흙덩어리, 이게 흙덩어리지만 먼지가 흙덩어리에서 온 거니까 이 흙덩어리들이 이게 어떻게, 이게 복수잖아요. 복수. 이거 복수를 잡았죠. 이거. 주어는 이겁니다. 그것들이 흙덩어리들이죠. 이거는 따바크 동사입니다. 따바크 동사예요.
이거는 달라붙다, 붙다, 붙다, 결합하다 이런 뜻입니다. 결합. 이게 부활입니다. 강조 수동입니다. 예, 수타. 이거는 끝나니까 원래는 짧아야 되는데 길게 했는 거죠. 이게 강조 수동이거든요. 그러면 그것들이, 그 흙덩어리들이 그 티끌을 주물 안에다가 붓는 거, 부어 넣는 거 안에서니까 부어 넣으면 그 흙덩어리들이, 이거 아파르가 이제 흙덩어리 되겠죠. 많이 넣었으니까. 그 흙덩어리들이 수동이니까 아주 달라붙어지겠느냐? 아주 결합하겠느냐 이런 뜻입니다. 결합이 아주 튼튼히 되겠냐? 이거는 이제 의문문을 하죠. 지금 문장상 보고. 아주 결합하겠느냐, 아주 달라붙겠느냐. 일시적으로 붙을지는 모르지만 일단은 우리는 흙덩이가 서로 붙게 하겠느냐. 흙덩이 붙여 사실은 그런 개념이 아니라 아주 붙겠느냐, 아주 결합이 되겠느냐, 결국 떨어진다, 부서진다 이 말입니다. 불가능하다 이런 말이죠. 우리는 지금 흙덩을 꾹꾹 누르면 붙긴 붙죠. 그런 개념이 아니라 아주 결합하겠냐, 완전하게 달라붙지 못해 일시적으로 있지만 또 부서져 없어진다 이런 뜻이죠. 지금 그런 뜻입니다. 불가능하다. 어문지게 하면 티끌을 그 주물에게 붓는 것 안에서 부어 넣을 때 흙덩어리가 아주 달라붙어질 것인가? 아주 달라붙지는 않는데 일시적으로 달라붙은 형태는 고칠지는 모르지만 이런 뜻입니다. <clears throat> 아주 결합이 안 되죠. 우린 그걸 케미라 그러니까 화학적으로 결합, 우리 케미가 잘 맞다. 그러면 안 된다. 일시적으로 모양만 붙어있을 뿐이다. 언젠가 또 부스러진다 이런 뜻이죠. 불가능하다. 왜냐하면 앞에 37절, 이 앞절에 37절에 누가 지혜로 구름의 수를 세겠느냐? 누가 하늘의 물주머니를 기울이겠느냐? 물주머니 기울이면 비로 쏟아지죠. 하나님이 아신다는 거죠. 즉 욥기 38장은 자연섭리를 욥 내가 어떻게 알 수 있으면 그렇게 만들 수 있겠느냐? 알지도 못하고 만들 수도 없을 뿐인데 너는 그걸 알지 못한다. 자연의 섭리는 하나님께서 욥의 무능력과 무지함을 지적하는 것이란 말이죠. 그런데 무슨 대기의 비율 궤도 법칙으로 합니까? 근데 뭐라고요? 대기의 비율은 기가 막힙니다. 붙게 하는 성질을 있게 하지 않았으면 존재할 수 없다. 그 비율이 하나님 붙게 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이게 안 붙는다 이 말인데 대기의 비율하고 정확하게 맞는 것을 붙게 해서 그렇게 됐다는 거죠. 전혀 뚱딴지 같은 해석을 합니다. 그래놓고는 그분의 디자인입니다.
창세기 1장에 어떻게 창조했는지 다 있잖아요. 그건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냥 디자인이라고요. 하나님께서 궤도와 법칙을 지으셨습니다. 맞죠? 틀리진 않았죠. 그렇죠. 본문하고는 관계없단 말이죠. 그거를 얘기하려면 창세기 1장을 얘기해야 됩니다. 왜 욥기에 와서 이렇게 우리는 이거 뭐 삽질한다 그럽니까? 할 수 있냔 말이죠. 지금 하나님께서 만드신 만물의 원리를 욥에게 설명하는 말씀입니까 이게? 대기의 비율이 어떻다고 욥의 무지를 지적하는 거 아닙니까? 문맥에서 무슨 의미인지 구분도 못하십니까? 이해력이 없다고 해야 하나 이걸? 창조과학이 주장하고 싶은 것 앞에서는 하나님 말씀도 눈에 뵈는 것이 없는 오만하고 무례함입니다. 너무나 창조적이고 하나님 위에 있으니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뒷부분 어디까지 연결하냐면 더 과간인 것은 욥의 고백을 두고 예수님으로 연결하는 것입니다. 욥의 구속자, 깔이거든요. 구속하다는 게. 이 깔, 구속하다 이런 뜻입니다. 동사에서 왔죠. 이걸 명사형으로 하면서 칼 분사형이죠. 꼬알리 이랬죠. 이러면 나의 구속자 이런 뜻입니다. 칼 분사. 구속하시는 분. 꼬알리 이러지. 나의 구속자지. 나의 구속. 욥의 구속자. 욥의 구속자가 예수님이 오실 줄을 알았다고 하십니까? 대단하십니다. 욥이 후일에 아하론, 이 후일에가 <clears throat> 욥이 이거 아하론인데요. 아하론 이걸 후일이라고 번역했거든요. 후일이니까 그러면 2000년 전으로 가버렸는데 이건 뒤에 이런 뜻입니다. 심지어 마지막 이름입니다. 나중에 이런 뜻이에요. 여기서는 나중에 욥 일생 중에 나중에 욥이 지금 일생 공고를 당하지만 반드시 내가 죽기 전에라든지 나중에 한다 이런 뜻입니다. 그 나중에 지금은 이렇게 공고를 당해 반드시 하나님께서 엘로아흐로, 이게 나의 구속자가 어디로 갔냐 하면 엘로힘의 장모 엘로힘의 엘로아흐로 갑니다. 이 엘로힘에다가 아흐로 붙이 또 이 파더를 하나님이 자신을 엘로하, 이게 엘로힘에서 온 거죠. 하나님.
자신을 구원해 주실 분이시란 겁니다. 그러면 이때는 여호와죠. 물론 욥기가 출애굽 이전이지만 구약을 하면 이게 여호와죠. 이름을 여호와로 해야죠. 성부 하나님이죠. 삼위일체를 따지면 예수님이라 그러면 한참 후대 구속자 성자 하나님을 설명할 때 우리는 서는 거 아닙니까? 후일의 구속자라고 하니까 또 예수님으로 갑니다. 가는 이유가 있죠. 숨으려고. 후일이 지금으로부터 2000년 전입니까? 욥 일생에서 내 나중에 반드시 구원해 주신다는 거겠죠. 욥은 지금은 이렇게 곤고함에 모든 가족들, 자식들 다 잃고 재산과 심지어 욕창이 몸에 병이 생겨 끓고 있는 그런 상황이지만 반드시 그 형편이지만 나중에 반드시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구원해 주신다는 얘기잖아요. 예수님으로 연결하는 것은 자유입니다. 본인이 그렇게 해석한다고 그러면 할 말이 없죠. 그렇지만 문맥을 보셔야 합니다. 본문이 무엇을 말씀하시는가를 반드시 보는 것이 성경 해석이라고요. 그것을 무시하면 자의적 해석, 이단이 되는 거죠. 자기 마음대로 보는 거 아닙니까? 이단들이 그렇죠. 하나님을 예수님이라고 하는 누가 뭐라고 하겠습니까? 만 여기서는 여호와이신 하나님이십니다. 욥은 고난 중에서도 구속자이신 하나님께 탄원하는 것이죠. 뭐 예수님을 바라보았다니. 당연히 그분은 위대하신 창조자 여호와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저는 욥기와 창조과학이라는 그 강의 제목을 보고 이해를 못했습니다. 어떻게 욥기와 창조가 관계가 있을까? 욥기에 어떤 창조과학이 있을까 했다 이 말이죠. 그 창조과학을 주장하려면 창세기를 제대로 언급하시면 간단합니다. 1장을 특히 더 보시면 되잖아요. 그리고 사람에 대해서는 2장 보시고 왜 거기는 안 봅니까? 어떻게 창조했다고 나오는데요. 저는 진화적 창조론자입니다. 정말 창조과학은 이상합니다. 왜 이런 무리한 해석을 할까요? 마지막에는 예수님 뒤로 숨는다. 그래서 해결이 되겠습니까? 창조과학이 예수님을 창조주로 확장하여 복음이라고 하여 정당성을 확보하려는 것이죠. 복음이라면 성경을 따라야 합니다. 말은 바로 합시다. 삼위일체론에서 예수님은 삼위의 한 분이신 성자 하나님이십니다. 성자 하나님이죠, 예수님. 구원자.
그런데 본질적으로 요한복음은 그분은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을 향하여 계셨죠. 태초 이전부터 계속 하나님이시니까 계셨죠. 그거는 일체를 설명할 때 하는 거 아닙니까? 일체에서는 성부, 성자, 성령님을 동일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지금 예수님을 구속자, 여호와 하나님을, 욥이 바라는 여호와 하나님을 예수님을 보면 일체의 개념으로 지금 설명을 해버렸단 말이죠. 이 논리라면, 창조과학의 논리라면 성령님도 창조주라고 주장하셔야 합니다. 삼위일체에서 보니까. 통상 예수님은 우리 구원자, 구세주라고 합니다. 예수란 말 자체가 히브리어로 구원자입니다. 여호수아, 예수와, 야싸 동사야 되지, 구원하되. 예수, 예수와. 우리는 보통 예수와라 그러죠. 예수와. 이게 맞죠? 야싸 동사에서 야싸. 이 구원하다거든요. 이걸 예호, 수, 아, 이래도 하죠. 예호. 이때 이게 호, 호를 지키죠. 예호수아. 장모, 순장모문 할 때도 있고, 장모문 할 때도 있고, 예호수아. 예, 호수아. 예수아. 이게 원래 예수죠, 이게. 헬라어로 <clears throat> 예수스죠. 예수스. 원래 이거 원래 하면 이 예수스입니다. 예수스. 예수스잖아요. 예수스, 예수. 이건 헬라어로 갖는 거고, 예수와 구원자죠. 우리 예호수아, 이거 우리 성경에서 여호수아잖아요. 가나안에 대한 여호수아죠. 그 사람 구원자예요, 이스라엘에. 이 예수와, 예수와, 여호수아는 이스라엘에 있어서 굉장히 흔한 이름이죠. 예수님께서는 이제 구원자로 오셨습니다. 이 예수와. 이 예수와 자체가 히브리어 구원자 아닙니까? 예수스, 예수스. 하면 헬라어로 하면 예수가 되고. <clears throat> 이 삼위일체에서 삼위와 일체는 구분해야 합니다. 이제 삼위일체도 혼용하는 이런 사이비처럼 그야말로 창조적인 주장들을 합니다. 성령님도 창조주를 하세요. 그러면 그건 언급 없거든, 성경에요. 성도님들이 그렇게 만만하십니까? 이런 것을 두고 본질을 흐리는 물타기라고 합니다.
구원자라고 하니까 예수님으로 가버리죠. 왜 이렇게 하느냐? 그만큼 창조과학이 어려움에 처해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당연한 것입니다. 창조과학은 창조를 과학으로 증명? 설명하겠다는 것 아닙니까? 어떻게 인간 이성으로 하는 과학이 하나님의 초월적인 창조를 설명하겠습니까? 오만입니다. 창조를 증명해야지 하는 것이라곤 창조를 증명을 설명한다고 하면서 하는 짓이란 건 진화가 틀렸다는 것만 합니다. 진화가 자꾸 틀렸대. 창조를 증명하십시오. 창조과학이니까. 제가 진화론자라면 그렇게 질문하겠습니다. 창조를 한번 증명해 보십시오. 창조과학이니까. 진화론이란 게 과학, 우리가 아는 과학을 바탕으로 세운 이론 아닙니까? 그러니까 진화론이 틀렸다고 하면 과학을 부정하는 것입니다. 그렇죠? 지금까지 밝힌 과학이는 인간이 이성이 하는 학문 아닙니까? 창조과학은 과학을 부정하지 않고 진화론을 부정한다고 했습니까? 과학을 부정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진화론을 부정한대. 진화론은 과학으로 세운 이론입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다니 장난도 아니고 측은하기까지 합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과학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성도는 과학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창조하심을 믿고, 창조론은 신앙입니다. 성경 말씀에 하나님이 이렇게 창조하셨던 걸 우리 믿는 거죠. 그 하나님의 창조하심을 믿고 그분의 창조 세계를 과학으로 누구보다 더욱더 밝혀 찬양하는 것입니다. 과학을 부정하는 것이 아니에요. 성도 여러분, 과학을 깊이 연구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의무를 다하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강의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